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피플의 송정민.
송선아 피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네, 두 번째 차량인데 이번에 가지고 온 차량은 뭔가요?
네. 라세티, 라세, <laughs> 라세, 라세티 프리미어.
라세투이? 라세투이? <laughs> 네. 네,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인데 뒤에 보시면은 이제 검정색, 검정색 바디에 라세티 프리미어, 이제 대우차죠.
<laughs> 네. 네, 어, 맞아요. 네. 네.
근데 하지만 보면 지금 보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엠블럼을 다 쉐보레로 바꿔놨어요.
음, 바꿔놨어요.
예, 다 바꿔놔가지고 그래도 어, 좀 괜찮은 차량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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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대우 마크보단 쉐보레 마크가 더 예쁘니까.
그쵸?
네, 혹시 이 차량에 대해서 뭐 아는 거 있으실까요?
<coughs> 네, 요 라세티 프리미어는 지엠의 모든 기술력이 투입된 차라고 합니다.
네네. 어, 모든 기술력이
네, 네. 그리고 이제 동급 차량에 비해서 좀 큰 편이래요.
어, 동급차에 뭐가 있었죠?
동급 차에 뭐가 있을까요? 맞춰보세요.
<laughs> 동급차로는 이제 뭐 아반떼가 있고, 네, 아반떼가 있고, 뭐 케이쓰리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이 라세티 프리미어 이 당시에는 그래도 최고의 그, 그건 아반떼죠.
<laughs> 네. 어, 정답입니다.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그쵸.
네.
근데 이제 그 동급 차량에 비해서 차체가 좀 크답니다.
음, 차체가 크고, 또,
예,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가 되게 단단하대요. 그, 예.
아, 그쵸. 이제 요 대우차가 좀 강판을 써가지고 좀 튼튼한 게 있죠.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차를 아무리 과격하게 움직여도 휘청거리는 일이 없이 되게 다부진 느낌입니다.
어, 어, 그런가요?
네, 차가.
실제로 저도 이 차량을 타봤었어, 타봤었거든요.
네, 네. 음. 어, 언제 타봤어요?
몇 년 됐죠? 네, 몇 년 전에, 좀 수년 전에 탔었는데, 어, 정말 괜찮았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아, 네, 네. <laughs> 네, 꽤 잘 만들어진 차라고 합니다.
네, 튼튼해요, 진짜로.
네.
끝이에요? 아, 아, 알겠습니다.
네, 한번 하시죠, 계속.
아, 이제 설명 끝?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차량 바로 이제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이 차량이, 아, 가만 보자. <laughs> 라세티, 라세티 프리미어, 조용히 하세요.
<laughs> 어디 볼까요? <laughs> 어디 볼까? 네.
라세티 프리미어 일 점 육.
어, 일 점 육.
예, 라세티 프리미어 일 점 육 씨디엑스 Blue and Black Edition.
네. 오, 씨디엑스. 오, Blue and Black Edition.
네, 맞습니다.
네. 오, 네, 높은 차량이네요.
등급이 좀 높은 차량이에요. 네, 그리고 이 차량 최초 등록일이 이천구 년 칠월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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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천구 년 칠월. 그러면 거의 십 년이 다 돼가네요. 십 년이, 오, 예, 몇 개월 있으면 십 년이네요.
네, 이제 몇 개월 있으면은, 예, 그쵸, 딱 십 년이 되는 차량이고, 이 차량의 주행거리가 <laughs> 주행거리가 칠만 구천 칠만 구천삼백 킬로미터.
네. 네. 어, 칠만 구천삼백 킬로미터?
네.
아니, 십 년이 다 돼가는데 칠만 구천이라고요?
네.
그게 참 메리트네요.
네, 정말 메리트 있는 거고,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성능 기록부터 아쉽게도 무사고긴 한데 요거 후드, 본네트 교환, 단순 교환 요거 하나 있고, 어, 엔진룸 상태도 이제 원동기 오일팬에 미세누유 하나.
네, 네, 네. 어, 후드. 어, 교환. 네, 네, 네. 어, 미션 하나?
네, 아쉽습니다. 한 개씩 있어요.
음, 그게 참 아쉽긴 하네요.
네, 단순 교환 하나, 미세누유 하나 이렇게 찍혀 있어서 네, 좀 사이가 좋죠.
네. 음, 사이좋게 하나씩 있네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요 차량을 이제 보험 이력 조회를 했을 때 소유자 변경 횟수가
네. 네. 네.
일 인! 네,
신저! 어, 일 인 신저 차량입니다.
맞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제가 이제 네, 내 차 피해는 내 차 피해 두 번 있었어요.
어, 기대되네요. 네. 어, 두 번.
네, 두 번 있었는데 부품값이 십팔만 이천 원.
네. 십팔만, 총?
네, 네, 두 번 다 해서 십팔만 이천 원이면은 네, 요거 후드 요거 한 것 같습니다.
두 번 다 해서 십팔만 이천 원? 굉장히 경미한, 네, 후드. 음, 그렇습니다.
그거 한 것 같고, 오늘 이 차량 가지고 온 금액이 또, 와,
네. 네. <laughs> 얼마에 가져왔나요?
일단 이 차량은 휘발유 차량입니다.
네. <laughs> 갑자기?
<laughs> 네, 갑자기 네, 이 차량은 휘발유 차량이고 공식 연비는 십삼, 삼이 찍혀요.
갑자기 설명한다고? <laughs> 네.
십삼.
어, 십사, 연비도 꽤 뭐,
물론 예, 배기량은 천육백 씨씨고 뭐 연비는 십삼 찍히는데 나오기 힘들어요, 솔직히.
네.
예, 그리고 이 차량 가지고 온 금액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네. 어, 빨리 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사백삼십만 원!
사백삼십만 원?
네, 사백삼십만 원에 네, 좀 착한 가격에 또 가지고 왔는데,
아, 또 이렇게 착한 가격에 가져왔네요. 네. 여기 또 사회초년생들의 첫 차로 되게 인기 많은 차잖아요.
그렇죠. 이제 사회 초년생뿐만 아니라 좀 많이 찾는 모델이긴 한데, 이 차량이 지금 주행거리가 조금만 더 많았더라면 더 저렴하게 해드릴 수가 있겠지만, 주행거리도 상당히 짧고 일 인 신조 차량이다 보니까 그래도 금액이 좀 누가, 누가 보면 좀 이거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네. 네. 음, 네. 음, 네.
하지만 좀 시세 대비해서 좀 저렴하게 가지고 왔는데, 아무튼 이 차량 그럼 바로 외관이랑 내관, 엔진룸 상태까지 확인해 보러 가시죠!
네. 네. 가시죠.
네, 이렇게 외관을 살펴볼 건데요. 일단 외관 디자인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여기 엠블럼도 원래 대우마크 해야 되는데 쉐보레 엠블럼으로 바꿔놨어요. 그리고 라이트 보시면은 양쪽 다 백화 현상은 전혀 없이 깨끗합니다.
어, 차가 살짝 크긴 하네요, 진짜.
네. 네, 그래요?
네.
저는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는데, 어, 외관에서 이렇게 크게 느껴질 수 있어도 내부 들어가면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 점, 그 점 아시겠죠?
네.
네. 그리고 휠을 보시면은 어, 뭐 살짝 스크래치는 있어요. 네, 휠에 살짝 스크래치 있는데, 어, 타이어 트레드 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아, 앞에 타이어는 조금 타다가, 어, 갈고 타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 거고, 이거 보면은 지금 이게 문이 이렇게 열리잖아요?
갈아야 되나요? 네.
요거 여기다가 손가락을 지문인식을 <laughs> 지문인식은 아니죠. 여기 손을 딱 하면은 문이 잠겼어요.
와. <laughs>
문이 잠겼습니다. 안 열리죠? 하지만 제가 이제 키가 있기 때문에, 제 몸에 키가 있기 때문에 열려요. 또 굳이 키, 리모컨 키를 누르지 않아도 그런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어.
아, 그리고 여기 한 가지, 지금 보면 여기 이쪽에는 지금 카본 스티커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는 지금 벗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쪽은 좀 살짝 지저분한데 요거는 따로 카본 스티커를 붙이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카본 스티커 얼마 안 해요.
요거는 전차주가 붙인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카본 스티커를 붙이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카본 스티커 얼마 안 하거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뒤에 휠도 상당히 깨끗하고 뒤에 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정도 거의 새 거네요.
오.
예, 뒤에는 이제, 이제 뒤에는 굳이 안 갈아도 될 것 같은 그런 상태입니다. 뒤에 디자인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도 이렇게 엠블럼 이렇게 쉐보레 마크로 바꿔놨고, 여기도 라세티가 아닌 크루즈 엘티, 엘티로 해놨습니다.
음.
보면 여기 프리미어라고 써놨어요. 프리미엄, 프리미어. <laughs> 영어를 잘 못해서. 아무튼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준준형 차답게 조금 좁긴 하죠.
네. 살짝 좁네요.
예, 살짝 살짝 좁습니다. 스페어 타이어는 없고, 이제 보면은 뭐 이제 자키, 자키도 없네요. 그냥 그 타이어 공기압 넣어주는 이런 공구들과 여기 삼각대 장착이 되어 있고, 스페어 타이어와 자키는 없습니다. 그 뒤에 보면은 뭐 판금 흔적이라든가 사고 흔적은 전혀 없어요. 근데 물기가 좀 있는데 세차하면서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이쪽 휠도 상태 깨끗하죠.
어.
이쪽도 마찬가지로 카본 스티커가 떼졌어요. 요게 지금 카본 스티커인데 스티커가 떼졌어요. 이쪽이랑 양쪽 두 개 장착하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네, 타이어, 타이어나 휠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일단 양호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내부 보러 가시죠. 네, 어, 이렇게 내부에 탑승을 했는데 <clears throat> 일단 싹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black and 좀 브라운 계열로 되어 있는 이제 내장재인데요. 일단 디자인이 그래도 all black보다는 저는 이런 좀 black and brown을 좀 개인적으로 좋아해가지고 좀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음, 좀 환해 보여요.
네, 좀 환해 보이고, 제가 그리고 또 좀 냄새에 예민하다고 한 적이 있었는데 차에 딱 탔을 때 좀 맛있는 냄새가 나요. 좀 레몬 향기?
배고파요? 배고파요?
아니, 배고픈 건 아닌데, 좀 배고프긴 한데 지금 살짝 레몬 향기가 나면서 되게 좀 상쾌해요. 그리고 전 차주가 일 인 신조 차량이다 보니까 전 차주가 좀 되게 애지중지하면서 탔다고 하더라고요.
보면은 이제 카본 스티커도 내장에 다 이렇게 붙여놓으면서 차량을 그만큼 관리를 해주셨고, 이쪽도 보면은 쉐보레라고, 내 차는 대우가 아니다, <laughs> 내 차는 쉐보레다 라고 어필을 많이 해주셨, 해주셨어요. 그럼 이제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이제 위에서부터 보면 썬루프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시동을 안 걸어서 지금 작동은 안 하는데 시동 바로, 시동부터 걸어볼게요. 스마트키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일단 시동 정말 깔끔하게 걸리는 상태고요. 어, 이제 썬루프, 네, 어, 썬루프도 이렇게 잘 열리고, 블랙박스 원 채널이고 하이패스 단말기가 앞쪽에 있어요. 이 앞쪽에 하이패스 단말기가 있고, 이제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제 후진을 놨을 때 후방 카메라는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없고 감지기만 있는 상태예요. 스마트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열선 시트는 여기 있습니다. 예, 열선 시트 여기 있고, 공조 버튼을 만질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에요. 그리고 라이트를 보시면은 보통 이제 요쪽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차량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모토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개등까지 킬 수가 있는 버튼이에요. 접이식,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고요. 옵션은 이 정도면은 그래도 상당히 많은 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시트 상태 상당히 깨끗해요. 관리를 정말 잘해줬다는 게 딱 느껴질 정도로 상당히 깨끗하고, 전동 시트는 아니고 당연히 드르륵입니다. 지금 운전석을 보면은 어, 차가 좀 작아요. 차가 좀 작은데 이, 여기 보면은 운전석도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하고 해졌거나 오염이 됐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깨끗함을 유지 중인 그런 차량입니다. 어우, 차가 근데 좀 작긴 하네요. 그러면은 뒷자리를 보러 가시죠. 네, 아, 이렇게 뒷자리에 이제 타봤는데 어, 일단 생각보다 그렇게 좁지가 않아요. 준준형 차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살짝 이렇게 좀 자세를 반듯하게 하면은 공간이 좀 많이 남아요. 주먹 한 개 정도? 근데 좀 만약에 살짝 눕는다. 눕는다 하면은 좀 다리를 벌려야 돼요. 제가 좀 다리가 좀 길긴 한데, <laughs> 예.
음, 그런 말은 왜 하는 거죠?
아, 그냥 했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면은 준준형 차이, 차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상당히 좀 넓은 것 같네요. 실제로 저는 이 차를 타봤는데도 이거를 지금 알았네. 예, 어, 시트 상태는 일단 그렇게 막 푹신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되게 딱딱한, 딱딱한 수준은 아니네요. 네, 깨끗하긴 정말 깨끗하고 관리를 정말 잘해줬다는 게 느껴지는 게 요쪽에도 저쪽에도 지금 카본 스티커를 붙여놨어요.
깨끗하긴 진짜 깨끗해요.
도어에도.
어, 정말 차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 컵홀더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 커튼도 있어요?
차는 어, 뒷자리 커튼도, 이거는 수동이에요.
<laughs>
네, 수동인데 안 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뒤에 안 보여요. 예, 아무튼 뒷자리, 뒷자리 상태 이렇고, 그럼 엔진룸 상태 보러 가시죠. 네, 어, 이렇게 엔진룸을 오픈을 했는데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일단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쪽에 후드 교환한 흔적이 이렇게 볼트 풀린 흔적이 딱 보이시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볼트가 좀 까져 있습니다. 예, 후드 요거는 이제 교환을 했고, 뭐 다른 휀다나 뭐 라디에이터, 뭐 하우스, 뭐 전부 뭐 인사이드 패널, 사이드 멤버, 그리고 이쪽에 뭐 사, 사고 흔적이라든가 수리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현재 뭐 냉각수나 브레이크 오일 정, 다 정상적으로 오일이 다 차 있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엔진 오일부터 이제 점검을 하면은 색깔은 좀 노랑에서 좀 갈색으로 이제 되어가고 있습니다. 엔진 오일 상태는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그래도 갈고 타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max에서 살짝 밑으로 있습니다. 오일 양도 뭐 그렇게 부족한 점은 아니고 당장 타는 데는 전혀 문제 없는 그런 상태예요. 상당히 깨끗하고, 이제 엔진 오일 캡을 열었을 때 좀 살짝 지저분하죠? 네, 살짝 좀 지저분합니다. 뭐 그렇다고 뭐 슬러지나 카본이 그렇게 막 심하게 껴있는 상태는 아니어서 관리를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해줬던, 그렇게 막 잘해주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 아까 그리고 이거 배터리죠? 어 배터리도 지금 초록빛이 띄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혹시? 보일까?
네, 보여요.
보여요? 예, 아무튼 초록빛을 띄고 있는데 지금 배터리 상태도 상당히 정상입니다. 네, 아, 이제 시동을 걸었는데 지금 보이셨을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깔끔하게 엔진이 시동이 걸렸고, 지금 뭐 엔진이 거의 안 떨어요. 손에 올리면은 살짝 뭐 떠는 정도는 있어도 육안으로 봤을 때 떨림이 막 보일 정도가 아니어서 그래도 차량 상태는 정말 양호하다는 게 느껴집니다. 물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상태는 정말 양호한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마무리하러 가시죠. 네, 아, 이렇게 라세티 프리미어 외관이랑 내부 엔진룸까지 예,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네, 잘 봤습니다. 네. 아, 차 외관에는 좀 생활기스랑 그런 게 좀 있었어요.
네,
근데 내부를 딱 들어가니까 되게 깨끗하고 또 군데군데 이렇게 카본 스티커 붙여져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전차주가 이게 차를 되게 아꼈던 그게 느껴집니다.
음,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일 인 신조의 전 차주분께서 그래도 애지중지하면서 썼던 게 좀 느껴질 정도로 관리를 정말 잘해줘서 차 상태는 정말 양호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관리 잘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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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궁금한 거, 뭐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하단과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우리 홍피플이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고 있으니까요.
네, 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따로 연락 주기 귀찮거나 하면은 요 차량 말고도 저희 이제 중고차 피플 닷컴을 검색을 하시면 예, 딜러 전산이 연동되어 있는 홈페이지다 보니까 이제 고, 예, 그쵸.
<laughs> 네. 여기 주소 나와 있죠? 네. 차를 직접 고르실 수 있습니다.
직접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전 차종 다 나와 있죠?
예, 전차종 다 나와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네. <laughs> 바랍니다.
네.
자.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뭐 현금이나 할부 진행 당연히 가능하시니까요.
네. 네.
어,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그냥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저희는 지금까지 중고차 피플의 송정민
네. <laughs> 홍선아 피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